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8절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배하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하는 우리 유년부 사랑해요. 아예 반응이 없구만. 유년부 어린이 목사님을 보세요. 사랑해요. 한번 해봐. <laughs> 유년부 전사님 좀 잘 가르쳐. 그래서 예배 올라오면 어떻게 반응하라. 어? 아멘. 그래요. 예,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냥 바라만 보는 것도 은혜예요. 이 아이들이 아주 유치부 조금 할 때부터 제가 안수하고 축복하면서 이렇게 성장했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고등부 올라갈 때까지 제가 다 축복하고 또 시집장가 갈 때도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때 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제물은 감사이다. 어디서 보신 글귀일까요? 네? 역시 갈릴리 찬양대는 금방 맞추던데. 네. 이 어디서 있는 글귀예요? 11월 달 우리 교회 달력입니다. 우리 교회 올해 달력의 특징은 매일의 감사가 거기 자 기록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오늘 추수감사절을 풍성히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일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림에 감사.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를 따라가다 보면 2024년이 감사로 풍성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로 마무리하는 우리 도봉교회 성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올해 우리 도봉교회 표어는 뭐죠? 무엇보다도 뜨겁게. 주제 성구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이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번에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지난 목요일에 일타 강사 전한길 강사의 간증이 있었어요. 제가 그 간증을 들으면서 큰 은혜도 받고 도전을 받았는데 그가 잘 나가다가 폭삭 망했어. 그래가지고 얼마나 빚을 졌다고요? 25개 빚을 졌어. 여러분, 웬만한 사람 같으면 포기할 거예요. 그렇죠? 웬만한 사람 같으면 그냥 에이 난 모르겠다, 그냥 막 술과 막 이런 걸로 그냥 소일하고 인생이 무너질 텐데, 근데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는 이렇게 폭삭 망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세 가지를 결단해요. 첫째는 뭐냐 하면 스스로를 타락시키지 말자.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이렇게 다 무너졌다고 목숨을 끊는다든지 또 자기 몸을 학대한다든지 그냥 술로 그냥 세월을 허비해버리고 폐인처럼 되어지다든지 그렇게 하지 말자. 스스로를 타락시키지 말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것을 기반으로 그는 인생 십계명을 만들어요. 근데 인생 십계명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여기서 나온 거야. 성경에서 성경 귀절을 인생 십계명으로 정해. 그리고 그 성경을 어떻게 해요? 계속 외웠어. 그리고는 계속 외워서 암송하고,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그 성경을 그대로 삶에 적용하고 실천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결심을 했냐 하면 신앙의 절개를 지키자. 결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다니엘처럼 신앙의 절개를 지키자. 포기하지 말고 신실한 신앙생활 하겠다는 결심을 해요. 자, 이렇게 그가 10년을 지나고 난 후에 그는 세금을 얼마 낸다고요? 야, 하여튼 돈은 밝아. 어떻게 그렇게 다 기억을 하고 있어? 25억 세금을 내면 그가 수입을 얼마나 하고 있다는 걸까? 이게 엄청난 거죠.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동안에 가족들에게나 이런 것도 25억 빚졌다는 얘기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10년 후에 그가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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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온 가족이 함께 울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지만 말씀을 삶에 적용하거나 살아내지를 못합니다. 은혜를 받았는데 은혜를 받은 그런 삶의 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제 권호중 우리 집사가 자기는 2020년이 기점이었다. After, before와 애프터의 그런 시간이었다고. 전혀 달라진. 우리는 은혜를 받았는데 그런 변화가 없다는 게 문제 아닐까요? 다니엘 기도회 강사로 왔던 우리 박신일 목사님, 제 감리교 신학대 1년 후배야. 근데 그렇게 훌륭한 목사님으로 사역을 하시는데 그 목사님이 던진 질문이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었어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정말 믿는 겁니까? 아니면 믿는 척 하는 겁니까? 정말 믿는 겁니까? 아니면 믿는 척 하는 겁니까? 저에게도 이것은 큰 도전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렇게 믿는 척하는 모습은 아니었는지 돌아봅니다. 올해 무엇보다도 뜨겁게 라고 하는 표어를 가지고 시작했는데 우리가 무엇보다도 뜨겁게 과연 그렇게 예배하며 살았는지, 무엇보다도 뜨겁게 우리가 찬양하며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힘썼는지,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했는지. 저는 오늘 이 주제 성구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도봉교회가 뜨겁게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도봉교회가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 무엇보다도라고 하는 게 뭐라 그랬죠? 우선순위라 그랬어요. 근데 이 무엇보다도라고 하는 이것은 사랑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거예요. 사랑의 우선순위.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사랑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무엇보다도라고 번역한 헬라어 프로판톤이라고 하는 단어는 가장 먼저 정말 중요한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덕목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이 참 많이 있지만 오늘 베드로 전서를 통해 베드로 사도는 사랑이야말로 모든 것의 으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3장에서 이야기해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항상 있을 것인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뭐다? 사랑이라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웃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이 바로 사랑인 것이죠. 사랑, 사랑. 그래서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할지니. 여러분, 이 뜨겁게 사랑할지니라고 하는 이 표현은 뭐죠? 진정한 사랑의 태도예요. 진정한 사랑의 열정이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뜨겁게 사랑하는 건 뭐냐 하면 지속적인 거예요. 보다 더 적극적인 사랑을 갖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상대의 부족함이 있고 때로는 잘못이 있고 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내가 사랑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뜨겁게 사랑할지니요. 여러분, 우리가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사랑이 일시적인 것, 미온적인 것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요. 때로 사람들이 인간적인 사랑은 종종 조건적이고 일시적일 수 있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잖아요. 지속적인 사랑이고 참아주는 사랑이고 끝까지 견디는 사랑이고 적극적인 사랑이었잖아요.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능력이죠. 여러분, 이 사랑의 능력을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언 10장 12절에서 미움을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칼립네이라고 하는 이 단어, 덮는다라고 하는 이거죠. 이게 단순히 가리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부족함과 허물을 그냥 온전히 감싸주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품어주는 거예요. 덮는다라고 할 때 이 덮는다는 보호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를 보호해 주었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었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 우리의 모든 잘못된 것들까지도 다 덮으셨다는 거죠. 용서죠, 용서. 그래서 사랑의 능력이 용서야. 용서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이건 정말 사랑하는 거죠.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사랑의 덮음이 없었다면 우리는 죄와 허물로 인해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분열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덮어주는 사랑이 없었으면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을 수도 없었을 것이고 우리는 그 은혜로 하나님 보좌에 나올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덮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덮어주는 사랑이 있어야 용서도 가능하고요, 덮어주는 사랑이 있어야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덮어주는 사랑이 없으면 안 돼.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것은 그러므로 용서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용서는 하나님 사랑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용서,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도봉교회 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꼭 붙잡고 올 한 해만이 아니라 일생을 통하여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어떻게 뜨겁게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룰 수 있을까, 어떻게 이 말씀을 살아낼 수 있을까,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째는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굴 사랑하라고요? 하나님. 어떻게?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제가 다 표현하지 않아도 다 아시죠? 그 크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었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얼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태도가 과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 맞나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기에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찬양하고 계세요? 기도하고 계세요? 감사하고 계세요? 충성된 모습을 보이고 있나요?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 그 큰 사랑 받았는데 이제 우리가 무엇보다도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뭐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찬양으로 봉사하는 것도, 이렇게 직분과 사명을 갖고 봉사하는 것도, 안내하는 것도 다 하나님 사랑의 표현이죠. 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표현을 좀 여기에 담아보면 좋겠다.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신앙도 그냥 다 내려놓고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네? 돈이잖아. 그리고 두 번째가 건강이잖아. 그렇지? 돈이 있어야지. 돈은 생명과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열심히 일하시고 돈을 벌죠. 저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의 표현 속에 이 돈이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가만히 보면 우리 자녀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아버지들이 자녀를 향해서 다 쏟아부어요. 그렇잖아요? 거기에 돈이 얼마가 들든지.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거예요. 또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우리가 돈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잖아. 근데 그 헌금이 정말 무엇보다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된 헌금인가? 정말 그렇게 십일조를 드리나? 정말 그렇게 감사를 드리고 있나? 저는 주일 헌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가 일부 예배 때에는 주일 헌금이 어떻게 드려지는지 적나라하게 보여. 2부나 3부 예배는 이렇게 담겨져 갖고 뚜껑이 딱 덮여지니까 제가 못 보잖아. 근데 1부 때는 이 헌금 바구니가 있어요. 그 헌금 바구니에 해서 두 개가 올라와서 제가 이제 그거를 보고 그리고 손을 얹고 기도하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구겨진 10,000원짜리, 막 접혀진 1,000원짜리, 구김으로 된 막 1,000원은 그러니까 한 서너 장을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담겨진 헌금. 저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금이 준비 없이 드려지는 헌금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이 안타까워요. 근데 그것이 특별히 주일 헌금이야. 왜냐하면 십일조나 감사예물이나 이런 것들은 미리 준비하잖아. 그래서 봉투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했냐면, 봉투를 만들까? 주일 헌금 봉투를 만들면 어떨까? 아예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적어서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주일 헌금 봉투를 만들고 주보함에 꼽아두면 여러분들이 오시면서 주보함에서 그 주일 헌금 봉투를 꺼내서 그 주일 헌금 봉투에 1,000원도 좋고 뭐 10,000원도 좋고 5,000원도 좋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걸 담아서 그래서 드리면, 그러면 조금 그래도 정성이 들어가는 것 아닐까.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생각해보니까 정성이야. 사랑에는 정성이 담긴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주일 헌금을 드리는데 저는 그냥 주머니에서 막 이렇게 해갖고 또 지갑 열어갖고 막 거기서, 그거보다는 미리 준비되고 그래도 가능하면 봉투에 담아서 비록 구겨진 돈이라 할지라도 조금 펴서 봉투에 담아서 하면 좀 좋지 않을까. 무엇보다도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제가 돈으로 이야기해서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큰 사랑받았다면 우리가 무엇보다도 뜨겁게 우리가 우선해야 될 것들이 사랑인데 우리가 그 사랑의 마음을 여기 담는 거죠. 이제 당회를 앞에 두면 신천임원들을 세우는데, 제가 신천임원들을 세울 때 참 안타까운 것은 어떨 때는 막 헌금이 없어. 근데 그분들이 주일 헌금 안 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헌금 봉투를 만들면, 아, 그분들이 주일 헌금 그래도 하는 것을 보고, 아, 그래, 이렇게 하나님께 헌신하고 있구나, 이제 그런 어떤 판단도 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면 무엇보다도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모습을 헌금에 담아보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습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에요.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예요. 내가 교회이고 우리가 교회예요. 믿음의 공동체로 함께하고 있는 지금 오늘 우리 모두가 교회인 거예요. 도봉교회인 거예요. 저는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사랑한다는 것, 우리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성도의 모임이잖아. 성도의 교제이잖아. 저는 이 성도의 모임, 이 성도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고 무엇보다도 사랑이 우선이 되어지고 그 사랑의 우선함을 가지고 뜨겁게 그렇게 덮어주는 사랑의 교제, 그런 교제가 우리 도봉교회 성도의 교제 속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도의 허물과 문제를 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덮어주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덮어주는 사랑이 필요해요. 여러분, 성도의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뭔지 아세요? 뭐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나 성도의 교제를 방해하는 것은 수군거리는 거야. 수군거리는 거. 모여서 수군거려요. 그런데 수군거리는 것이 여러분 긍정적인 것일까요? 수군거린다는 말이 이미 부정적이에요. 수군거리는 대부분은 비방도 들어있고요, 비난도 들어있고요, 남의 허물도 말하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부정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어. 성도의 교제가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교제가 되어야 하는데 수군거림이 결국은 그 교제를 망가뜨려요. 이것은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봉사하고 뭐 여기도 충성하고 일도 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한다 할지라도 무엇보다도 뜨겁게 교회를 사랑하는 그 사랑은 아닌 거야. 수군거린다면. 여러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말씀은 뭐죠? 허물을 들춰내지 않고 더 나아가서는 덮는 용서까지를 포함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이제 우리도 그 사랑으로 무엇보다 뜨겁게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교회의 허물을 덮어야 돼요. 성도의 허물을 덮어야 돼요. 비난하고 그리고 판단하고 그게 아니에요.
이제까지 수군거리는 사람이 있었다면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몰라, 수군거리는 사람끼리 성도의 교제를 잘하고 있는지. 수군거리는 사람끼리 성도의 교제가 잘 되고 있겠죠. 그래서 수군거리는 사람은 꼭 끼리끼리 달라. 끼리끼리. 꼭 그 끼리끼리 수군거려. 근데 거기 들어있는 사람 중에는 시험당하는 사람이 있고요. 거기 들어있는 사람 중에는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도 생겨. 수군거리는 것은 교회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무엇보다 뜨겁게 덮어주는 사랑을 가지고 교회를 사랑하겠습니까? 저는 이제 성도의 허물을 덮어주세요. 모여서 수군거리며 비난하고 하는 것을 멈추세요. 그리하고 진정 교회를 사랑하는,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의 교제를 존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뜨겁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해. 서로 사랑이 중요해. 서로 사랑. 서로 사랑의 대상은 모두예요. 서로 사랑의 대상은 가족일 수 있어요. 부부 사이에 서로 사랑이 필요하고요. 부모와 자녀 사이에 필요하고요. 자녀들, 형제와 자녀, 자매들 사이에 필요하기도 해요. 그리고 성도 가운데 필요해요. 이게 무엇보다 뜨겁게 어떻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 포함돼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이죠. 비난과 서로 손가락질과 판단의 모습이 아니라 뜨겁게 덮어주면서 서로를 사랑하는 관계. 거기서 회복이 일어나요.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오랫동안 서로 등지고 살아온 두 형제가 있었어요. 형과 동생은 어린 시절 항상 참 가까이 지냈는데 어느 순간 작은 오해들이 쌓이고 쌓이다 결국은 심각한 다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둘은 그날 이후에 서로의 얼굴조차 보지 않고 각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형은 한 마을의 목수를 불러요. 그리고 자기 집 앞에 큰 담을 이렇게 쌓아달라고 부탁해요. 형은 더는 동생과 마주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큰 담을 그 사이에 치기를 원했던 거죠. 이제 집을 비우고 며칠 있다가 집으로 돌아오면서 담이 쌓여졌겠다 생각하고 왔는데 웬일입니까? 깜짝 놀랍니다. 담이 쌓아지지 않았어요. 목수는 담을 쌓아달라고 했는데 담을 쌓지 않고 오히려 형의 집과 동생의 집 사이에 다리를 놓았어요.
다리를 만든 거야. 그런데 그 다리를 통해서 동생이 다가와요. 그리고는 말합니다. 형, 그동안 내가 미안해요. 형은 동생이 다가와서 형 미안해 라는 그 말을 들으며 눈물 흘립니다. 그리고 동생을 끌어안아요. 목수는 웃으며 말없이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다툼을 막는 방법이 담을 쌓는 게 아니라 다리를 놓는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데, 여러분 성도의 교제 속에 서로 사랑하는 우리의 서로 사랑 속에 담이 세워졌다면, 담을 쌓았다면 이제는 그 담을 허물고 다리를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의 갈등이 담을 쌓았으면 더 완전히 단절되었겠지만 거기 다리가 놓아지면서 화해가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때론 교회와의 관계 속에서 담을 쌓는 그런 관계가 있었다면 이제 담을 허물어 내시기를 바랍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 뜨거운 사랑으로 다리를 놓으세요. 다리를. 너와 나의 사이에 다리를 놓으세요. 너와 교회 사이에 다리를 놓으세요. 너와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으세요. 그러면 거기 회복이 일어납니다. 거기 화해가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2024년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할지니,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삶에 정말 소중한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하는데, 무엇보다 뜨겁게 그 하는 사랑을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무엇보다도 뜨겁게 그 사랑하는 그 사랑을 교회를 향한 사랑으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사랑을 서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렇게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성도의 교제, 우리 교회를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너와 나 서로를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가운데 화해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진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유년부.